네, 저희가 마지막 시간을 이용해서 넥슨에 왔는데 넥슨 직원분들과 카러플을 안 하기에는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그 넥슨에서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를 가장 잘하신다는 세 분을 모셔봤습니다.
카러플 마케팅팀 허효진입니다.
컨텐츠 제작팀 송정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홍보실에서 근무하는 조금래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3대3을 진행하게 되는데 저희가 이기면 쿠폰, 근데 여기가 이기면
시즌 그리팅을 받아가시겠다고.
격차가 너무 크지 않나요?
4대2로 하면 안 되나요?
5대1 해야죠. 유저분들한테 드리는 건데 일단 그럼 쿠폰을 D라고 들어가야겠네요.
완전. 어떤 쿠폰을 주시나요?
쿠폰 종류가
빨리 질러요 그냥. 네, 해버려요. 또 스무스하게 넘어가려고.
절 도와주실 분이 어디요? <laughs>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작전 타임 한번 해도 됩니까? 작전 타임.
작전 타임 필요하죠?
네. 호주님이 치고 나가니까 저희는 뒤에서 이제.
근데 그게 다 들리는 작전 아니에요?
너무 뻔했나요?
작전 깔끔하게 이기는 작전 갑시다. 맵은 동방명주로 합시다.
내가 좋아하는 맵이다. 어떡해, 떨려.
화이팅 한번 하고 가시죠.
에이, 아니 홍보팀에 방송 욕심 있는 사람이 박아놨어.
블랙핑 in your area까지 하면은 같이 아. 괜찮나요? 느낌 있지 않나요?
블랙핑 in your area.
넥슨 구호 없나요?
저는 평범하게 카러플 화이팅으로 하겠습니다.
네.
벌써 이겼네요.
식상하다, 식상하다.
너무 식상하다.
하나, 둘, 셋,
카러플 화이팅!
정말 FM이네요. 다들 굉장히 진지하시네.
호주님은 왜 뒤에 있어요?
아니, 전략.
아, 전략이에요, 전략?
예, 어차피 포도 사과염님이 더 뒤에 있어요.
오, 저 아닌데요? <laughs>
잘하시는데?
와, 전략 좋은데? 잠깐만, 나를 좀 집중 공격하는데? 오!
아, 나니 계속 제 앞에서 아이템을 먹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또.
천사, 저 천사 있어요, 천사.
어머, 나 왜 6이니?
아, 천사를 왜 안 써요? 3렘인데.
천사 저 쓸게요. 저 1등, 저 1등, 저 1등! 뜨드득!
오!
띠띠빵빵 비켜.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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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블랙핑크 in your area.
한 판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번 더요?
한 판 더 할 거면 다른 조건에 걸쳐서 원래 단판이었으니까.
한 번 더 이기시면은 이쪽이 받기로 했던 선물을.
아까 한 번 바로 해야지.
빌리지 손가락.
아, 빌리지 손가락은 제가 싫어하는 맵인데. 아, 진짜 골랐어.
지름길로 가려고 하지 말고 크게 돌면 돼요.
저는 지름길로 가본 적이 없어요.
아, 그런가요?
저 지름길 성공한 적이 없어요.
아, 또. 아, 또 다 먹었어.
네, 우리 팀 순위 굉장히 치열해요. 4, 5, 6등.
얼폭 갑니다, 얼폭. 얼폭, 와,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았어요.
좋아, 좋아.
역시 우리 팀의 에이스 금내형.
오케이, 좋아요. 1등.
근데 왜 5, 6등이죠, 저희 팀? 큐 팀장님?
어딨어?
오셔야 됩니다. 제가 앞에 계속 공격해 놓을게요.
아.
아, 이번에 좀 다들 살벌하게 하시네.
그렇게 유저분들한테 주기가 싫으신가요?
그래서 2등까지 올라왔어요. 네트워크 오류 떴는데. 아, 왜 긴장되지? Nice team kill! 넥슨 팀 team kill!
아!
오, 띠띠빵빵 올라왔어요.
오. 좋아요, 좋아요.
아! 문호준 선생님 바나나에 걸렸어.
안 돼!
아, 배고프실까봐.
안 돼!
1등, 1등? 호준 선수 1등?
졌어요, 졌어요. 아, 우주선 있더라고.
아! 야, 어떡하냐. DM 많이 받으시겠는데.
어떡하냐? 유저분들 아이템 2배로 받을 수 있었는데. 와, 너무 아깝다.
아.
아, 이거는 그럼 다 걸고 막판 할까요?
저희 마지막 게임이니까 화이팅 한번 하실까요?
블랙핑크 in your area? 중독되네요. <laughs> 저희 구원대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잠깐만.
아, 너무 잘하시는데?
지수님을 1등 시켜볼까요, 저희?
아니요.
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진짜.
아니요, 불가능합니다.
아, 너무 잘하시는데?
자꾸 누가 빠져서 나한테 파리 쏘는데 계속?
<laughs>
함선 잡지선 속도 빼고 나 쏘시는 거 보세요. 너무 전략적인데 생각보다?
저 1등이에요, 저 1등이에요.
네, 저만 믿으세요.
네네, 저 1등입니다. 믿어요, 믿어요, 믿어요. 오케이, 걸렸고.
그렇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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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죠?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됐죠? 됐죠? 아하!
야하!
전략적이야.
이렇게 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선물을.
와!
아, 더 풍성하게 선물을 드릴 수 있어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laughs> 네.
최고의 선물로 여러분들에게 선물해드리도록 하세요.
모두가 만족할 만한 쿠폰을.
선물을 넘겼잖아요, 멘트.
선물을?
선물을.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와! 아, 좋아, 좋아, 좋아.